What we do in life echoes in eternity.
우리가 인생에서 하는 일은 영원히 울려 퍼진다. 지금 우리가 내리는 결정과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에 깊은 영향을 줍니다. 그것이 선한 행동이든 악한 행동이든 간에 그 결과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혼을 울리는 메아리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재산 비리, 국정농단, 사건 로비, 선거개입, 수사방해 등 대한민국을 영원히 악의 영향력 아래에 두려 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김건희, 명태균, 건진법사와 얽힌 국정농단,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샤넬과 그라프 등 초고가 뇌물 의혹. 이 모든 것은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악의 카르텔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선한 영향력을 선택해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정치 보복이 아닙니다. 청소는 먼지에 대한 보복이 아니듯 정의는 악에 대한 응답입니다. 이번 김건희 특검법 2탄에서는 현재까지 진행 중인 김건희에 대한 수사 상황을 정리하겠습니다. 앞으로 언론에서 김건희 특검법이 본격적으로 다뤄질 것이고 이에 따라 다양한 여론이 형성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수사 상황을 정확히 모른다면 여러분은 이 이슈에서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수를 자처하는 세력은 여전히 정치 보복이라는 프레임으로 이재명 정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정치에 관심이 없더라도 이 시대의 선한 영향력이 무엇인지만큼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럼 바로 김건희의 수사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김건희에 대해 진행된 수사는 공천 개입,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디올백 수수, 고발사주, 채상병 수사외압, 고속도로 노선 변경, 관저 공사 특혜입니다. 김건희를 둘러싼 수사 중 가장 중요한 사건은 공천 개입 의혹입니다. 현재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 중이며 김건희에 대한 소환 조사를 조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파면으로 정지되었던 공직선거법의 공소시효가 재개되어 약 4개월밖에 남지 않았고 카카오톡 메시지와 통화 녹음 등 구체적인 물증이 확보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 현재 서울고검에서 고발인 측의 항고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건희는 과거 이 사건과 관련해 단 한 차례 대통령 관저에서 출장 조사를 받은 후 불기소 처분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공범으로 지목된 손모 씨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김건희의 연루 의혹도 다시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7초 매도 주문 정황은 김건희가 주가 조작에 적극 개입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건은 디올백 수수 의혹입니다. 현재 서울고검에서 항고심 단계로 다시 검토되고 있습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은 김건희가 200만 원이 넘는 고급 핸드백을 받았지만 청탁금지법 위반, 뇌물수수, 증거인멸 등의 혐의에 대해 모두 불기소 처분. 이에 대해 고발인 측이 항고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사건, 고발사주 사건입니다. 공익신고자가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등을 직권남용 및 증거인멸 혐의로 고발하였고 현재 공수처 수사3부에 배당되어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항소심 판결문에는 손준성에게 고발장을 작성하라고 지시한 윗선이 있었을 가능성이 언급되었으며 김건희의 책임 소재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채상병 사망사건. 공수처가 담당하고 있으며 김건희의 계좌를 관리한 이종호를 통해 해병대 사령관을 구명 로비하였다는 의혹이 핵심입니다. 윤석열의 수사 외압 배경에 김건희가 있었다는 정황도 제기되어 있으며 공수처는 다른 사건 수사 종료 후 이 사건에 다시 착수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의혹. 경기남부경찰청에서 수사 중이지만 고발 이후 1년이 넘도록 피고발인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수사 지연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김건희 일가가 보유한 땅 인근으로 고속도로 종점이 바뀐 정황에서 비롯된 특혜 의혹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 관저 이전 공사 특혜 의혹. 감사원이 국회의 요청에 따라 재감사를 진행 중입니다. 해당 공사 수주 업체는 과거 김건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컨텐츠 전시에 후원한 업체로 누가 이 업체를 추천했는지가 핵심 쟁점입니다. 그러나 감사원 내부 인사가 재감사 담당자를 지방으로 발령하면서 감사의 진정성에 대한 논란도 함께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상 김건희 관련 수사 상황이었습니다. 이 수사 중 가장 빠르게 수사 가능한 사건은 공천 개입 의혹입니다. 왜냐하면 김건희 부부에게 버림받은 명태균, 관봉권 걸린 건진법사, 한때 김건희의 남자들이었던 이들이 제대로 걸렸기 때문이죠. 그럼 바로 김건희 특검법 그 첫 번째 퍼즐인 명태균 게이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세를 만든 여론조사, 조작인가, 설계인가? 그 조작의 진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명태균입니다. 2023년 12월 경상남도 선관위는 정치자금 지출 과정의 불투명함을 지적하며 김영선과 명태균 등 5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2024년 9월 창원지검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수사에 착수했고 11월 15일 새벽 명태균과 김영선 전 의원은 결국 구속됩니다. 법원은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구속을 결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명태균은 김건희 부부에게 구명을 부탁했지만 돌아온 건 무응답. 명태균이 대통령을 만들어줬는데 명태균은 배신감에 지금 모든 것을 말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는 어떻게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밴드웨건 효과를 이용한 여론조사입니다. 밴드웨건 효과는 유권자가 대세를 따라 움직이는 현상입니다. 바로 이 원리를 악용한 것이 명태균과 보수라 칭하는 자들의 여론조사였습니다. 명태균은 자신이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시사경남과 미래한국연구소를 통해 윤석열에게 유리한 공표 여론조사를 설계했습니다. 여론조사 전에 명태균은 김건희 부부에게 여론조사 설문지를 직접 전달하여 피드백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 결과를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활용했습니다. 윤석열의 대선 당시의 발언입니다. 그때 그 조사 아니었으면 여기까지도 안 왔다. 그가 말한 그 조사, 바로 2021년 7월 31일 실시된 세계일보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입니다. 이 조사 역시 같은 방식으로 조작됐습니다. 다른 기관에선 윤석열 지지율이 20% 초반대였는데 이 조사에선 35.3% 대세를 굳혔죠. 저 일개 국민은 이 당시에 이 여론조사를 믿지 않았습니다. 대통령한테 들이박으면 지지율 1위가 되나요? 보수라 칭하는 자들은 그것이 지지사유인가요? 저는 그래서 이번 21대 대선에서 40%가 넘는 김문수 지지율이 나오는 여론조사를 보며 이것들이 또 밴드웨건 효과를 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결론은 다들 아시다시피 득표율 41%. 그게 밴드웨건 효과의 위력입니다. 명태균의 여론조사에는 김경수의 드루킹 유죄 판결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 여부를 묻는 문항을 1번으로 배치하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정권 교체 필요성을 묻는 문항. 이는 감정적 반응을 일으켜 정권교체 찬성을 유도하는 여론조작입니다. 실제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에 제출한 설문지에는 이 문항들의 순서가 변경되어 있습니다. 명태균은 김건희 부부에게 여론조사 설문지와 여론조사 결과를 사전에 전달하였습니다.
정치인이나 정당이 비공표 조사를 자체적으로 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러나 공표용 여론조사 설문지를 사전에 정치인에게 전달하는 건 공직선거법 제108조 위반이며 여론의 중립성을 훼손한 요청과 개입은 공직선거법 제96조에 따라 처벌 대상입니다.
여론조사 조작은 단순한 치트키가 아닙니다. 선거무효 소송과 당선무효 사유로 이어질 수 있는 민주주의에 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명태균이 김건희 부부를 위해 제공한 여론조사는 한 회당 400여만 원의 여론조사였으며 80여 차례나 조사를 하였습니다. 게다가 이 여론조사는 무상 제공이었습니다. 김건희 부부는 선관위 회계보고에도 비용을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명태균은 2022년 5월 9일 김건희 부부에게 김영선의 공천을 부탁했고 김영선은 공천을 받습니다. 명태균의 여론조사에 대가성이 있다면 뇌물죄입니다. 게다가 대통령 당선인 신분에서 공천 개입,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명태균은 김건희 특검법의 첫 번째 퍼즐입니다. 지금 그 퍼즐이 스스로 맞춰질 준비를 끝냈습니다. 여러분, 김건희 특검법이 시작되면 제일 먼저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명태균, 제일 먼저 자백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명태균입니다. 김건희 부부에게 토사구팽 당한 명태균, 그는 모든 것을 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명태균의 자백과 증거는 김건희 부부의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뇌물죄를 입증합니다.
그리고 김건희의 또 다른 남자, 건진법사 전성배. 2022년 대선 당시 무속 비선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 그를 둘러싼 의혹이 지금 검찰 수사로 하나둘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건진법사 수사는 2018년 지방선거에서 공천 청탁을 받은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전성배는 공천을 받지 못해 돈은 돌려줬다고 주장했지만 검찰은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며 2024년 전성배를 기소합니다. 이 사건이 단지 시작이었습니다. 검찰은 전성배의 자택과 법당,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김건희가 연루된 새로운 청탁 정황을 포착합니다. 전성배와 통일교 2인자인 윤모 씨가 2022년 4월부터 8월 사이 김건희에게 그라프사 6천만 원대 목걸이와 샤넬백 등 고가의 뇌물을 전달했다는 진술과 증거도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건희가 대통령실 행정관 유경옥을 통해 다른 제품들로 교환한 그 뇌물입니다. 그 선물의 대가로 전해졌다는 것은 정부 정책과 관련된 총 5가지 청탁이었습니다. 검찰이 확보한 청탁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캄보디아 메콩강 핵심 부지 국가 단위 공적개발원조 연대 프로젝트 참여. 둘째, YTN 인수. 셋째, UN 제5사무국 한국 유치. 넷째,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초청. 다섯째, 통일교 국제행사 서밋 2022 리더십 콘퍼런스의 교육부 장관 초청입니다. 그러나 당시 김건희는 목걸이와 샤넬백 등의 뇌물과 청탁을 받은 적이 없다고 부인합니다. 전성배는 목걸이와 샤넬백을 잃어버렸다고 했죠. 당시 수사에서도 목걸이와 샤넬백은 나오지 않았으며 통일교의 청탁이 그대로 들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에서는 더 엄청난 것이 발견됩니다. 5천만 원을 포장한 관봉권. 조폐공사는 새 돈을 찍어 한국은행에 보낼 때 화폐의 상태와 액수가 이상 없음을 보증하는 의미로 십자 형태의 띠를 두르고 비닐로 싸는데 이를 관봉권이라고 합니다. 검찰은 이 관봉권이 모두 조폐공사에서 한국은행 강남본부로 납품됐다는 사실을 확인했는데 그동안 국가 예산으로 편성되는 대통령실 등 정부 특수활동비가 강남본부 등 서울 지역 본부를 거쳐 지급되었습니다. 전성배 자택에서 압수된 관봉권에는 2022년 5월 13일이라는 날짜가 적혀 있는데 윤석열이 취임한 지 사흘 뒤 날짜입니다. 전성배는 관봉권을 누구에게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진술했는데 관봉권이 특활비 등 국가 예산이었다는 것이 확인될 경우에 전성배는 물론 김건희 부부를 겨냥한 수사는 급물살을 탈 것입니다. 이쯤 되면 전성배는 단순한 비선 인물이 아니라는 건 분명해집니다. 검찰은 윤석열 대선 캠프의 네트워크 본부가 해산된 뒤에도 전성배가 경북 지역 5명에 대해 공천 청탁을 한 정황도 포착했습니다. 그가 자택에서 인사 관련 메시지를 주고받고 정치권 인사들과 거래와 청탁을 주고받은 흔적들은 차고 넘칩니다. 관봉권이 있는 금액을 따라가면 국정농단과 뇌물수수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김건희 부부, 하루빨리 수사를 해야 합니다. 정부가 바로 선이 나오지 않던 샤넬백과 목걸이가 다른 제품으로 교환했다는 진술이 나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하는 일은 영원히 울려 퍼집니다. 오늘 우리가 외면하는 진실은 내일의 정의를 가로막고 오늘 우리가 침묵하는 악은 내일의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정치보복이 아니라 정의의 이름으로 먼지를 털어내는 청소입니다. 공천 개입, 여론조작, 국정농단, 주가조작, 초고가 뇌물, 무속과 특수활동비까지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 퍼즐의 조각들은 이미 입을 열기 시작했고 진실은 드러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정의는 외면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선한 영향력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엔 김건희 특검법 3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김건희가 구속되는 그날까지 일개국민의 김건희 특검법은 계속됩니다.
이상
One of the people.
일개국민이었습니다.